안녕하세요. 오로라다육입니다. 오로라다육이 같은 하우스에서 자리 이동을 했어요. 원래는 두 군데 자리를 사용을 하고 있다가 제리병장 다육원에서 들어오자마자 가장 넓은 자리로 이동을 해서 확 트인 공간에서 더 예쁘게 오로라 다육 화분과 다육이를 장식하고 키우게 되었습니다.
오로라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명품 다육 식물과 화분의 특별한 세계. Aurora's garden blooms so bright, precious plants and vases of light. Every leaf a work of art. Aurora's world, touch your heart.
다음 주에는 연휴가 길어서 택배가 발송이 되지가 않잖아요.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에 만나요. 새로운 다육이와 함께 할 시간.
그래서 이번 주에는 판매 방송을 하지 않고 오로라 다육이 이사를 하게 되는 다이 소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Aurora dreams come alive. Beautiful plants let your soul thrive. Elegant in style, luxury divine. Aurora's collection forever shine. 오로라 다육 당신의 특별한 만남을 위해.
지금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오로라 다육에 닐리 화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그런데 오로라 다육에 닐리 화분이 들어오면은 쇼츠에 올리거나 그러면 다 판매가 돼서 지금 이렇게 곰돌이 화분에 고스티금 철화가 예쁘게 심겨져 있는 지금 화분도 어린 왕자 화분도 명절 지나고 나면은 다 새로운 분에게 다 갈 화분이에요. 다 판매가 된 화분이고요. 지금 이렇게 닐리 화분이 지금 신상 화분이 들어오거나 하면은 쇼츠에 올려드리면 다 판매가 돼서 오로라다육에 지금 닐리 화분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화분이 지금 가마에서 나오면은 예쁘게 또 장식이 되어질 거고요. 지금 이렇게 넓죠. 지금 도로시 어도러블 화분도 지금 하나가 남았어요. 이번 주에 제가 도로시 어도러블 화분 나온 화분을 가지러 가야 되는데 이번 주에 택배 포장도 있고 해서 아직 가지를 못했어요. 다음 주에 한번 도로시 어도러블 백설공주 화분도 나왔는데 한번 너무 귀엽고 예쁜 화분 다음 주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한번 보세요. 지금 화분이 다 옮겨지지 못하고 다육이도 옮겨지지 못해서 다 썰렁하긴 한데 여기가 꽉 찬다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멋져지겠죠. 이렇게 태연분도 제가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 정도밖에 없어요. 예쁜 태연분도 한번 제가 가지고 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피 화분 제가 가마로 이번에 받았던 화분은 다 완판하였고 지금 수피 화분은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수피 화분이에요. 그래서 수피 화분 지금 있고 이렇게 아비뇽분도 있고 저쪽에서 가지고 올 화분이 3분의 2 정도가 지금 가지고 와서 꽉 채워야 되는데 지금 제가 한 개, 두 개, 세 개 지금 손으로 날라서 지금 조금 이렇게 며칠 동안 나른 화분이고요.
여기 보이는 이 부분 제가 6개를 가지고 왔었는데 지금 쇼츠에 올려서 6개가 다 판매가 됐어요. 목대 있는 다육이를 이렇게 심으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26일 날 판매할 예정이니까 관심 가져주시고요. 현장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실방에서 구매하시는 가격이 훨씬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벌써 선주문으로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제가 실방에서 구입하시는 게 훨씬 저렴하니까 그때 구입하시라고 안내해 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지금 예쁜 화분으로 가득 채울 예정이랍니다. 제리병장 다육원에 오시면 들어오시자마자 오로라 다육이 딱 보여요. 한번 근처에 오시면은 방문해 주세요. 이렇게 제리병장 다육원은 들어오는 입구가 여러 군데예요. 근데 제일 메인 입구로 딱 들어오시면은 오로라 다육이 딱 마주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언제든 오세요. 이렇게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밭이 있고요. 넓죠? 김포공항 근처에 있어요. 위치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제가 있는 곳은 김포공항 바로 옆에 있어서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은 지금 제가 분갈이를 할 공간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나눠 놓았어요. 제리병장에 없어서는 안 되실 고모님이 계신데요. 고모님이 이렇게 나무로 해서 이렇게 감사하게도 나눠주셨어요. 이게 그러니까 3등분을 해갖고서는 나눌 나무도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넓죠? 넓은 밭에 예쁜 다육이도 많이 심어 놓을 거고요.
오로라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명절 이후에 다육이 배송해 주세요 라고 하신 고객님도 계셔갖고 제가 이름표를 붙여놓고 하루라도 빨리 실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밭에다가 꼼꼼하게 이렇게 꽂아 놓았습니다.
명품 다육 식물과 화분의 특별한 세계. Aurora's garden blooms so bright, precious plants and vases of light. Every leaf a work of art. Aurora's world touch your heart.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에 만나요.
행복한 구정 연휴 보내시고 다음 주에 예쁜 화분으로 만나요.
새로운 다육이와 함께 할 시간. Aurora trees come alive.
감사합니다.
Beautiful plants help your soul thrive. Elegant in style, luxury divine. Aurora's collection forever shine. 오로라 다육 당신의 특별한 만남을 위해.